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쁘입니다. 오늘은 첫 영상으로 익명님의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12살 여자입니다. 제가 1학기 때는 회장생활을 했는데요. 그때 진짜 회장생활이 지옥 같았습니다. 어느 날 친구들한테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 주의를 줬습니다. 그러다 친구들은 저에게 전화 조용히 하라고 화를 냈습니다. 어느 날은 제 말을 무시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. 저 진짜 힘들었어요. 위로받고 싶습니다. 네, 인면이 힘드셨겠어요. 힘내세요. 6학년 돼서는 그런 생각 없길 바랄게요. 아, 그런데 이 사연 사실은 제가 보낸 건데요. <laughs> 그냥 털어놓고 싶어서 제 사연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그럼 안녕.